사랑하는 하빈이에게. 하빈아, 엄마야. 요즘 물리치료 받느라 많이 힘들지? 친구들처럼 유치원에도 가고 놀이터에서 놀고 싶을 텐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재활치료를 받는 하빈이를 보면 대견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해. 하빈이가 생후 십 개월에 희귀난치병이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엄마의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만 하빈이가 열심히 치료를 받고 웃는 모습을 보면서 엄마가 더 강해져야겠다는 다짐을 했어. 그래서 엄마도 사람들에게 도움이 필요한 언어치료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어. 언어치료사가 되어서 우리 하빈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엄마가 옆에서 도움을 주고 싶고 또 우리 하빈이와 비슷한 아이들에게 도움을 줘서 더 멋진 엄마가 되고 싶어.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엄마도 힘을 낼게. 매일매일 많은 재활치료를 받느라 집중력도 떨어지고 많이 힘이 들 텐데 하빈이가 힘들지 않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좋은 분들이 선물도 주셨어. 우리 하빈이가 이 선물로 재활치료를 힘들지 않고 조금은 수월하게 잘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. 하빈이가 엄마에게 걸어와 꼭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할 날을 기다리며 그때까지 엄마도 열심히 엄마의 자리에서 공부하고 힘을 낼게. 하빈아, 엄마가 많이 사랑해. 우리 오래오래 함께하자.